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저희 땅콩밭은 아니고요. 옆집 땅콩밭인데 제가 지나가다가 우연히 이렇게 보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새가 그랬는지 뭐가 그랬는지 이렇게 땅콩을 다 이렇게 따먹었어요. 이렇게 굴을 파놓고 이게 두더지는 아닌 것 같고 막 파헤쳐 놓고 그랬더라고요. 땅콩이 그만큼 이제 연걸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밭에 와가지고 제가 이제 땅콩밭을 이렇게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저희 땅콩밭은 이제 무사하더라고요. 그게 벌써 한 일주일 전쯤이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는 괜찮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저께 이제 밭에 갔잖아요. 여기가 저희 땅콩밭인데요. 땅콩이 굉장히 이제 잘 자라고 잎사귀도 깨끗하고 그래서 괜찮은 줄 알았는데 정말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이렇게 땅콩밭을 파헤쳐 놨네요. 이거 좀 심각하거든요. 땅콩이 여기 있다는 걸 알고 한번 오기 시작하면은 새가 그러든 뭐 어떤 짐승이든 계속 오거든요. 계속 와가지고 나중에는 땅콩밭을 완전 초토화 시키거든요. 지금 땅콩이 이제 제가 이렇게 캐보니까 굉장히 단단하고 잘 연걸었어요. 그리고 알도 충분히 연걸었고 한참 이제 맛있을 때예요. 이 땅콩이 연하고 부드럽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땅콩을 파먹고 똑똑 이렇게 다 따먹고 그랬더라고요. 근데 도대체 누가 이랬는지를 모르겠어요. 새가 그러면은 대부분 껍질이 좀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근데 껍질은 거의 없고, 그리고 쥐가 덜지가 그래도 껍질이 좀 남아 있고 그러는데 이상하게 껍질은 없고 다 이렇게 땄어요. 사람이 땅콩 피찌에 이렇게 딱 따내듯이 다 똑똑 땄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만 그런가 하고 또 다른 고랑을 봤더니 어머, 옆에 고랑에도 그래요. 옆에 고랑에도 한 포기가 완전히 파헤쳐져 있더라고요. 땅콩이 다 연걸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맛있는 걸 알고 딱 찾아온 거죠. 이렇게 되면은 땅콩밭이 조금 위험해요. 저희 땅콩밭은 옛날에는 주위가 다 산이었는데 이제 개발이 돼 가지고요.
집들이 들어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동물들 피해가 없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이제 땅콩을 막 헤집어 놨네요. 옆집도 그렇고 이제 저희도 그렇고 땅콩이 조금 위험한 상태입니다. 이제 계속 와서 파먹을 텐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고민입니다. 도대체 범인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들쥐인지 아니면 새가 그랬는지 아니면 이렇게 종종 나타나는 길고양이가 그랬는지 두더지가 그랬는지 알 수가 없네요. 어쨌든 무슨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땅콩 심으신 분들 이렇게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땅콩 잎이 막 우거져 있으니까 그 속에서 이렇게 땅콩을 이제 파먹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일이 있습니다. 땅콩밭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